안수받을 대상자 부부는 등단하셔서 회중을 향해서 서주시면 좋겠습니다. 호칭은 씨로 하겠습니다. 안수받을 후보자 이관희 씨, 최강건 씨 부부 등단해 주시면 위로 오십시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이관희 씨, 1963년 11월 26일생, 부군 최재국, 자녀 최호준, 최가영. 학력은 영남신학대학교 신학과를 졸업하시고 영남신학대학교 사회복지대학원을 졸업하셨고 신학대학원 신학과를 졸업하셨습니다. 양덕교회에서 부목사로 심우하실 예정입니다. 최강건 씨, 1991년 2월 25일생, 부인 이현선 사모님, 서울신학대학교 교회음악과 피아노를 전공하셨고 호남신학대학교에서 신학대학원 목회학 졸업하셨습니다. 포항 목양 테마교회에서 부목사로 심우하실 예정입니다.
서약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우리 또 사모님하고 남편 되시는 분은 가시고, 자, 우리 대상 뒤로 돌아보시고 오른손을 드십시오. 예라고 대답하십시오. 이관희 최강건 씨는 예수를 구주로 영접한 사람으로서 지금 이 시간에도 하나님과 주님의 교회를 섬기는 종으로 부름받았다는 사실을 확신합니까?
네, 확신합니다.
신구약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요 신앙과 행위에 대하여 정확무오한 유일의 법칙임을 믿습니까?
네, 믿습니다.
본 장로의 신조와 교리는 성경에 교훈한 진리를 총괄한 것으로 알고 성실한 마음으로 믿고 따르기로 서약합니까?
네, 서약합니다.
주님 안에서 같은 회원된 형제 자매들과 함께 아름다운 주님의 공동체를 이루어 가기로 서약합니까?
네, 서약합니다.
목사의 성직에 부름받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자 하는 순수한 마음에서 응답하는 것을 확신합니까?
네,
주님의 몸된 교회와 사도적 정통성을 보존하기 위하여 순교의 각오로 성직을 받겠습니까?
네, 받겠습니다.
마지막입니다. 목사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성례절을 집례하는 임무를 성실히 수행하기로 서약합니까?
네, 서약합니다.
감사합니다. 손을 내리시고 지금은 안수 기도를 할 텐데요. 자, 우리 안수위원들 등단을 하시는데 우리 전노회장님들 계시면은 등단하시고요. 순서 맡은 목사님들, 또 임직자 교회 당회장, 임직자 가족 중에 꼭 목회자가 있으면 하시고요. 우리 임원분들도 우리 축복하십시오. 다 올라오셔서 기도하십시오. 등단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자, 머리에 손을 얹으시고요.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모든 만물과 우리 심령의 창조주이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너무나 기쁘고 감사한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한국교회를 위해 주님의 사자들을 택하시고 준비시켜 주셨기 때문입니다. 오직 주님의 거룩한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결단하고 준비해온 분들이 주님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이 자리에 함께 계셔서 저희의 중심을 받으시는 주님, 지금 이 시간 성령의 능력을 이들에게 폭포수와 같이 부어 주시옵소서. 급변하는 시대 속에 교회가 사라져간다라고 하는 회의적인 의견이 갈수록 늘어나지만 저희는 주님을 신뢰하기에 주님께서 주님의 방법으로 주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계획 중에 꼭 필요한 곳으로 보내시기 위하여 귀한 종들을 세워주시는 줄 믿습니다. 목사로서 첫걸음을 내딛는 이분들이 상황보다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주님의 강한 손과 표시 팔 안에 사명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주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시기에 메마른 땅을 걸어도 피곤치 아니하며 위험한 상황을 마주해도 피할 바위를 얻는 줄 믿습니다.
문은 좁고 길은 험하나 생명으로 향하는 주님의 길을 끝까지 걸어갈 수 있도록 능력의 손으로 붙들어 주옵소서. 더불어 주님께서 이분들에게 맡기실 많은 양이 있는 줄로 압니다. 앞서가신 주님께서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어 주셨듯이 이분들이 많은 양무리의 본이 되어 함께 주님의 길 잘 걸어나가는 목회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들과의 인격적인 친교 속에 성도들의 모범이 되는 목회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진정성 있게 주님께 봉사하여 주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는 목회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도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아는 지식이 날로 넓어지고 깊어지도록 양육하는 목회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구원의 복된 소식을 전할 때 성령의 능력이 드러나는 목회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도를 맡은 청지기로서 코람데오의 정신을 가져 늘 진실하고 신실한 목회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주님께서 이분들의 전인격과 삶을 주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구성하시고 사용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이분들의 곁에 계셔서 능력의 팔로 껴안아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이분들 뒤에 계셔서 못된 사람들의 나쁜 계획에서 지켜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이분들의 아래에 계셔서 이분들이 떨어질 때 받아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이분들의 안에 계셔서 이분들이 슬퍼할 때 위로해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이분들의 둘레에 계셔서 적들이 공격해 올 때 막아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이분들의 위에 계셔서 이분들이 가야 할 방향을 알려 주시옵소서. 이처럼 은혜로우신 주님께서 목회자로 주님의 길 걷기 시작한 이분들에게 복을 주시고 영원토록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의 머리이시며 우리의 참된 주인이시자 스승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목사 안수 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이제 악수. 네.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대한예수교 장로회 포항노회 권위로 이관희 최강건 씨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목사가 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아멘. 예, 성의, 큰 박수로 자, 성의 사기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임직자 교회 당회장님들 오셔서 나오셔서 옷을 입혀주시기 바랍니다. 아유, 보기 좋습니다. 여기 나와서.
이제 안수패 수여식이 있겠습니다.
목사 안수패 성명 이관희, 생년월일 1963년 11월 26일생, 안수노회 대한예수교 장로회 포항노회, 안수연월일 2023년 4월 11일. 안수선포문. 나는 교회의 머리 되신 그리스도의 이름과 대한예수교 장로회 포항노회의 권위로 이관희 씨가 목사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선포하노라. 아멘. 목사의 직무. 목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교훈하며 성례를 거행하고 교인을 축복하며 장로와 협력하여 치리권을 행사한다. 정치 제5장 제25조 주 2023년 4월 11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포항노회 노회장 조현문 목사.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목사 안수패 성명 최강건, 생년월일 1991년 2월 25일생, 안수노회 대한예수교 장로회 포항노회, 안수연월일 2023년 4월 11일. 이하 동일합니다. 임직자 인사 시간입니다. 임직자 대표로 최강건 목사님께서 인사해 주시겠습니다.
자, 이쯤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